웬일로 주방에 들어선 남편 재규 씨. 식사 준비가 한창이다. 아내가 해놓은 밥과 반찬을 차리는 거지만 이것도 태어나 처음 있는 일이다. 평생 받아서 먹기만 했던 밥상이다.
아이고, 맞다.
그런 남편을 지켜보는 연애 씨.
답답하나 봐요.
답답하지? 응. 많이 답답하지? <laughs>
답답하지만 신기하기도 하다.
일로 와. 다 차려놨어. 밥 먹으러 와봐, 와봐.
생애 처음 남편이 차려주는 밥상을 받은 연애 씨. 기분이 썩 괜찮다.
밥 차리기도 힘들어. 그것도 보통이 아니네. 당신 이제 속 알겠구만. 밥 차리는 거.
그렇지.
<laughs> 속 알겠어.
얼마나 듣고 싶은 말이었는지.
아따.
맞추신 게 항시 아들 보고 차려주라고 그러세요?
어디 가면 제일 잘해 여기는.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당신 마음 안다고. 필요한 건 그 말 한마디였다.
그걸 같은 걸 뭘.
52년 시집살이도 견디지 않았던가. 재규 씨는 마음먹고 아내를 위해 식사 후 과일까지 준비했다. 처음이라 서툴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중이다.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도 전해본다.
맥주를 실란가 소주란가. 그나저나 내가 뭐냐 옥파 그 담아내기 잘 달아놨지?
잘 달아놨어.
아이고, 그나저나 내가 좀 늦었지. 옥파하는 거 내가 조금만 더 해주시면 성이 좀 적게 나실 거인데. 내가 좀 그 부분은 조금 나도 알아. 조금 미안하긴 미안해.
힘들었어.
아이고 그래, 나도 제발 이제 나도 줄빌라네 일. 아이고 이때껏 너무나 몸썰나게 일. 대한민국에서는 우리가 2번 가면 좀 설불 거이시. 허리가 이 구부러져 있고 당신 자네도 구부러져서 이렇고
힘들었던 시간이 주마등처럼 지나간다.
나도 더 허자 소리 안 할 거니까. 아 그래도
조금, 조금, 조금 사 먹읍시다, 그만. 일이 많다 보니까 내가 화를 내서 미안해요.
그래 뭐 사람이 살다 보면 다 그런 거 아닌가 그래.
이 마음 변치 않게 오늘 하는 말.
길이 길이 보존하기로 우리.
예.
예.
자신의 일복을 스스로 만들어왔다는 생각이 드는 연애 씨.
그러자는 내가 뭐야.
앞으로는 그 일복 좀 내려놓기로 약속해본다.